아, 아주 여기 어디야? 아, 여기 누구? 여기 어린이. 네? 어? 아, 아이고야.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 집 정상 영업합니다. 여기요, 여기 정상 영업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기구해요. 인생이 이렇게 어떻게 될지 몰랐지만 <laughs> 저희 집 정상 영업합니다. 반갑습니다. 집 다 무너졌다고요? <laughs>
유튜브 채팅에 실명 보여서 부끄러웁니다.
아, 뒤에 모래가 떨어지는데 그거는 기분 탓입니다. <laughs> 기분 탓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아, 인스타 감성이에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<laughs> 정말 뒤에 모래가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이제 1080p로 이제 오늘은 이제 하게 됐고요. 아, 잠깐만. 저도 당황스럽습니다만 정상 영업합니다. <laughs> 정상 영업합니다. 네. だって僕は星だから。